제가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그걸 해볼게요. 이게 근데 블루몬스터 겐지물 어제 올렸었거든요, 영상을. 겐지 보셨으면 좋을 것 같은데, 아, 진짜 눈물이 나네요. 어, 갑자기 블루몬스터가 어, 영 점 십사 점 삼으로 뜨면서 안 되더라고요. 저랑 똑같은 증상 있으신 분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. 그래야 조금 뭔가 좋거든요. 제가 드디어 이 됐습니다. 버전은 저 엄청 높아졌어요. 로그인까지 다 했습니다. 로그인까지 보세요. 영 점 십오 점 사. 여기 옆에 로그인이라고 안 뜨죠? 그럼 저 로그인 했습니다. 어, 네. 야, 저희가 원하던 M도 뜨고요. 이런 게 있습니다. 이런 거. 이제 어, 양 토끼도 생기고 양고기도 생겼어요. 양고기야. 양고기가 여기 어딘가 있는데 일단 이렇게 되고요. 오, 요 끈끈이 피스톨, 피스톨과 끈끈이 피스톨 이 추가됐고요. 또 뭐 이런 등등의 아이템들이 추가되었네요. 네, 여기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제가 꼭 한번 이 모드 갖고 영상을 올려보고 싶은데요. 오늘 한번 올려주네요. 모드 추가해볼게요. 모드 추가. 근데 제가 모드 추가가 어떻게 하는지 확실하게 몰라요. 그래서 아신다면 좀 알려주세요. 아, 밑에 거 일단 늘려놓은 건 알고, 여기서 뭐 늘려요? 요? 요? 이런 거 같은데요. 사실 제가 잘 모르는데 그냥 아무거나 늘려놨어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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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거 영어로 안 뜨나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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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엉망 나루토가 비오사 원피스 원피스.
이런 데가 아닌데 일단 윈도우 키고 가볼게요. 안 되면 이게 좀 이상한 거겠죠? 어, 하고 이거 알려주신 분께는 어, 딱 추첨을 통해 딱 어, 네 명한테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 명한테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공유 딱 네 명한테만이고요. 컴프리아도 컴프리아 이천십육 년도 올릴 거고요. 픽셀건도 물론 다시 깔고요. 뭐 등등의 영상 많이 올라올 것으로 예상됩니다. 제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눌러주고요. 앞으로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안녕.